예스이십사와 함께하는 오디오북 녹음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오디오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들을 수 있고 편하게 듣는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오디오북.
대유잼 산문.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친구의 얘기를 또 에세이로 쓴 이 책인데 제 목소리로 직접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다니 너무나도 설레는 마음이고요. 재밌게 들어주세요.
재밌는 얘기 아닐까요? 재밌는 얘기. 이 에세이는 제가 좋아하는 식물 키우기에 대해서 쓴 건데요. 한번 식물 안 키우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에세이를 읽으시고 화분 한번 사봐? 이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.
창가에 행성을 하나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삶이 얼마나 즐거워지는지 모른다. 아마 매일 들여다보고 돌보고 쓰다듬게 될걸. 그러다가 나처럼 집 안이 온통 빙글빙글 반짝반짝하는 행성들로 뒤덮여도 책임은 못 지지만 말이다.
우주를 모종삽으로 파서 지구를 덮고 다시 이렇게 우주를 덮어서 토닥토닥 다진다는 부분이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거기를 쓰고 나서 아, 이거는 좋은 표현이었다라는 자화자찬을 조금 했습니다.
그러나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미친 사람처럼 강아지를 찾아다니던 Y와 변비를 맹장염으로 오인해 밤새 불안에 떨던 내 모습을 기억하는 사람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. 이번 여행 오기 전까지 지금까지 공부를 안 한 날은 없었다.